아, 쏘리, 쏘리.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태연아, 형님 저 장갑 좀 껴두고. Thank you.
아, 준비.
준서.
수비 수비 수비.
말 많이 해라. 잠깐 힘들다, 잠깐 힘들다, 잠깐 힘들다. 잠깐 교체 준비. <laughs> 야, 이 새끼들아! 뭐 하는 건데? 에이그, 씨. 아, 이거 노린 거가. 아, 이거가. <laughs>
준서 오른쪽, 준서 오른쪽. 얘기를 해줘, 얘기를. 서로 얘기해. 서로 왼쪽.
성아, 집중해, 집중해.
수비 수비 수비. 얘기해, 얘기. 많이 많이.
집중, 집중. 승아, 뛰어줘야지. 씨. 야, 힘들면 나와, 힘들면 나와.
됐다.
아, good.
야, 뒤에 하나 있다. 성아, 뒤에 하나 있대. 수비 생각하면서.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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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그렇지.
수비, 수비. 승아, 씨, 힘들면 나와.
가, 가, 가!
끝까지, 끝까지. 우리 볼일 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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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원래 10초 3이 달랐을지도 모르지.
아니.
네, 나이스. 네, 볼터치 1골이네. 그러게요. 그냥 오른쪽.
오.
발조심, 발조심, 발조심.
Good.
됐다, 됐다, 됐다.
우와. Nice 골, nice 골.
아, 진짜.
머리 나네.
우와!
이거 진짜.
오호호호호.
잠깐이요.
준수야, 얘기 좀 해줘, 놓치는 거.
동성 사이드 세워. 뒤 하나 뒤 하나 겹친다. 잠깐 잠깐.
좋아.
천천히 처음부터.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에 잠깐 뒤 잠깐 뒤. 아 나이스.
같이 가! 나가, 뻗어! 어. 빨리 데려와, 빨리.
물고 물고.
사이드 사이드. 서현 들어가요 들어. 정성 좀.
어? 어. 준수야, 이거 좀 찍어봐.
와 좋아. 마무리. 나이스. 조심 조심. 나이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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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이스. 아, 가비. 다음 거, 다음 거 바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템포 늦추지 말고 빠르게 빠르게. 템포 왜 자꾸 늦춰?
아, 정석이. 아, 상하기 바지 좋아.
정선님 뒤에 있어요.
간다, 간다, 간다.
수비, 수비! 왜, 수비!
드리블도 드리블. 아니, 진짜.
3분!
그냥 할 수 있어요.
야! 야, 집중해라. 저리 열심히 하는데.
태현 뒤, 태현 뒤, 태현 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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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끝까지, 끝까지.
상현님 거, 상현님 거.
Good.
상현님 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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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Good. 승아, 움직여. 3분, 3분. 태연, 빼. 사이드로 빼. 집중. 와우. 나이스. 3분 남았어요.
자, 3분만, 3분만.
사이 사이 한 명, 사이 한 명.
아호.
아, 쏘리.
아, 쏘리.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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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이제 방금.
다시 양호 다시.
주소도 가. 가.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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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그렇지, 태양이 나이스 좋아.
또 태워 또.
Body. 아, good body.
나이스. 좋아, 좋아.
네, 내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상황이 왼쪽.
돌아 들어가.
상황이 뒤에, 상황이 뒤에. 마무리. 그렇지. 좋아, 좋아.
조금만 더 바짝 형.
1분 30초.
힘들어. 저도 아니요, 저도 이제 체력이 돼가지고 못 잡겠어. 뛴다 준다 예. 준다 바짝 준다 바짝.
아, 준서 있어, 준서 있어.
태양 한 칸 올려. 또 또. 됐다. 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반대 따라가. 형. 따라가야 돼.
됐어.
탁 탁 탁 탁 탁 탁 탁.
아, 나이스. 30초, 30초, 30초.
힘들어 힘들어. 좋아 좋아.
막공하자.
놓치지 말고 놓치지 말고.
숨 놓지 마, 숨 놓지 마.
집중해, 집중해.
치고 와봐 치고 와봐.
주고 해, 주고 해.
준서야 한 번 줘.
이수도 이제
준서야.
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
주고 한번 주고 들어가.
좋아, 좋아, 준서 좋아. 상황이 앞에, 상황이 앞에.
나가면 끝낼게요. Good. 진짜 나가면 끝내겠습니다.
하면 와야 돼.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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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쳐, 다시 가, 다시 가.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그래.
또 이런다, 또 이런다, 또 이런다, 또 이런다.
수고하셨습니다.